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호이.
쭈리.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
쭈리입니다.
노지 차박지 답사 촬영 중인데 건너편에 불이? 다행히 화재는 아니고 지푸라기 같은 것을 태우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있는 넓은 노지 차박지인데요. 입구가 막혀 있지만 파크 골프장 쪽 출입구가 열려 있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리 아래에 화장실도 있는데요. 물은 나오지 않는 친환경 화장실입니다. 바로 앞에 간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촬영 당일 평일이라 아무도 없었어요. 여기서 캠핑을 해도 되나 싶었는데 현수막을 보니 주말에 캠핑하시는 분들이 꽤 있나봐요. 근처 하나로마트에서 배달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공간도 넓고 화장실도 있고 근처 마트에서 배달까지 해준다고 하니 여기 대박인데? 위쪽에 식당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촬영하는 내내 건너편 연기가 신경 쓰이네요. 강변 옆 일자로 된 공간이 명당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 오랜 기간 텐트를 쳐놨던 흔적, 명당이 맞나 봅니다. 자리는 엄청 많으니까 자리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화장실이 점점 멀어진다는 것. 클린캠핑 LNT 다들 아시죠? 바로 위 회전 교차로 쪽에 식당과 카페, 편의점도 있는데요. 이쪽으로 노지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점심을 해결하고 건너편으로 가보았습니다. 주차장에 카라반이 엄청 많았는데요. 주말에 이대로 캠핑을 하는지 주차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지도를 보니 앞으로 조금만 가면 화장실이 있다고 합니다. 파크 골프장 옆에 수도가 있는데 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화장실은 간이 화장실입니다. 축구장 뒤쪽에도 똑같은 화장실이 있고 강변에 넓은 공터가 있는데 오래된 텐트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억새를 따라 강변을 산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 바위는 뭘까요? 한 바퀴를 돌아 다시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곧 있으면 벚꽃 시즌인데 벚꽃길이 예쁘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